밤동안 눈 건강을 위한 네 가지 말린 과일. 믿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특정 간단한 음식, 이 경우 거의 모든 식료품점에서 찾을 수 있는 네 가지 말린 과일은 잠자는 동안 노화되는 눈을 보호하고 심지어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너무 쉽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제 말을 계속 들어주십시오. 저는 삼십 년 이상 노인들과 함께 일하면서 가슴 아픈 한 가지 어려움이 계속해서 나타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선명하게 보는 능력의 상실입니다. 밤에 자신있게 운전할 수 없게 되거나 글을 읽기 위해 책이나 신문을 더 멀리 잡아야 하는 일, 또는 방 건너편에서 사랑하는 사람의 얼굴을 제대로 인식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는 일입니다. 몇몇 환자들은 마치 누군가 그들의 삶의 불을 어둡게 한 것 같다고 말합니다. 다른 환자들은 하루가 끝나기도 전에 끊임없이 흐릿하거나 눈이 타는 듯 따갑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잔인한 점은 이 모든 것이 너무 천천히 진행되어 자신의 독립성을 앗아가기 시작할 때까지 얼마나 많은 것을 잃고 있는지조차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렇습니다. 이것은 단지 정상적인 노화가 아닙니다. 대부분은 수년간의 산화 스트레스, 염증, 그리고 눈이 매일 밤 스스로 회복하는데 필요한 핵심 영양소의 부족에서 비롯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바른 음식이 지금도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의 눈을 강하고 선명하게 유지하는 데 필요한 영양분을 공급할 수 있는 네 가지 말린 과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각각 고유한 이점이 있으며 제가 마지막에 공유할 것은 제 경험상 그중 가장 강력한 것입니다. 여기가 처음이라면 저는 제임스 포터 박사이고 이곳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건강을 보호하는 자연적이고 과학에 기반한 방법을 밝히는 골든 헬스입니다. 도움이 될 것 같다면 다음 내용을 놓치지 않도록 구독해주세요. 그럼 목록의 첫 번째 말린 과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무화과, figs, 달콤하고 오래된 음식인 무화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쫄깃한 식감과 자연적인 단맛으로 알고 계실지 모르지만 무화과는 단순한 건강 간식 그 이상입니다. 무화과는 눈 건강을 지원하는 영양소로 가득 차 있으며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하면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선명함과 밝기를 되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무화과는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 루테인과 같은 식물성 전구체 화합물이 풍부하며 이들은 망막과 눈의 투명한 표면 건강을 유지하는 데 모두 중요합니다. 비타민 A 결핍은 노년층에서 예방 가능한 야맹증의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이며 무화과는 이를 보충하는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방법을 제공합니다.
또한 케르세틴, 루틴, 클로로겐산과 같은 강력한 식물성 항산화제인 폴리페놀이 풍부하여 눈의 섬세한 광수용체 세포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식품과학 및 기술저널, Journal of Food Science and Technology의 검토에 따르면 이러한 항산화제는 눈 뒤의 미세혈관에서 더 나은 혈류와 관련이 있으며 이는 야간 시력에 필수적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는 부분이 여기에 있습니다. 무화과의 천연 당분은 아몬드 몇 알이나 아몬드 버터, 한 작은 술과 같은 소량의 건강한 지방과 함께 섭취할 때 특정 지용성 항산화제의 흡수를 돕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종종 자기 약 한 시간 전에 가벼운 단백질이나 건강한 지방 공급원과 함께 말린 무화과 두세 개를 저녁에 섭취하도록 제안합니다. 이는 눈이 밤에 겪는 자연적인 회복 주기에 필요한 연료를 몸에 제공합니다. 칠십이 세인 해롤드라는 환자가 포터 박사님, 별이 사라졌어요 라고 말했던 것이 기억납니다. 그는 비유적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야간 시력이 너무 저하되어 맑은 밤에도 그가 좋아했던 별자리를 볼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그에게 호두 한 줌과 함께 소량의 무화과를 저녁 루틴에 추가했습니다. 사 주 만에 그는 웃으며 돌아왔습니다. 돌아왔어요. 북두칠성을 다시 볼 수 있어요. 그것은 기적적인 치료법은 아니었지만 해롤드는 눈에 부족했던 영양분을 제공함으로써 어두운 환경에서 보는데 도움이 되는 빛에 민감한 세포의 재생을 지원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은 그가 자는 동안 밤마다 조용히 계속 작동했습니다. 무화과는 간단하고 맛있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세상을 다시 더 선명하게 보기 위한 첫걸음이 됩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달콤하고 쫄깃한 또 다른 과일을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야간 시력을 지원할 뿐만 아니라 독서를 힘든 일로 만들 수 있는 건조함과 작열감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그것은 바로 별표 별표 대추야자, dates, 별표 별표입니다. 대추야자, dates, 이제 미뢰를 만족시키는 것 이상의 역할을 하는 또 다른 자연적으로 달콤한 과일인 대추야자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대추야자는 수세기 동안 중동과 북아프리카 전역에서 가치가 인정되어 왔습니다. 풍부한 단맛 때문에 종종 별표 별표 자연의 사탕 별표 별표이라고 불립니다. 하지만 맛을 넘어 대추야자는 특히 독서나 티비 시청조차 불편하게 만드는 건조함과 작열감과 같은 피로하고 자극받은 눈을 진정시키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양소로 가득 차 있습니다. 대추야자의 핵심 영양소 중 하나는 비타민 비식스로 이는 눈에서 뇌로 신호를 전달하는 시신경을 포함하여 건강한 신경 기능과 관련된 신경 전달 물질의 생성을 지원합니다.
이와 함께 대추야자는 초점을 맞추는 역할을 하는 눈의 작은 근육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는 미네랄인 상당량의 칼륨과 마그네슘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추야자가 눈 건강에 있어 두드러지는 부분이 여기에 있습니다. 대추야자는 놀라울 정도로 풍부한 폴리페놀과 루테인, 제아잔틴과 같은 카로티노이드 공급원입니다. 이 식물 색소들은 망막의 중심 부분인 황반에 축적되어 내부 선글라스처럼 작용하여 유해한 청색광을 걸러내고 산화 손상을 줄입니다. 영양과학 저널, Journal of Nutritional Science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카로티노이드의 높은 섭취는 나이 관련 황반 변성의 위험을 낮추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대추야자는 또한 자연적으로 수분을 공급합니다. 말려졌음에도 불구하고 대추야자는 물과 수용성 섬유질과 결합된 높은 함량의 천연 당분을 유지하여 신체가 수분을 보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만성 건성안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이 추가적인 수분 공급이 특히 저녁에 섭취할 때 눈에 띄는 차이를 만들 수 있으며 밤새도록 눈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눈물막을 지원합니다. 저는 한때 육십팔 세에 은퇴한 사서인 마사와 함께 일했습니다. 그녀는 저녁에 독서하는 것을 좋아했지만 십 분만 지나면 눈이 따갑기 시작하여 책을 덮어야 했습니다. 안약은 단기적인 완화만 제공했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눈이 망막에 도달하는 것을 돕는 미네랄인 아연을 추가하기 위해 호박씨 한 줌과 함께 자기 약 한 시간 전에 대추야자 두 개를 시도해보라고 제안했습니다. 삼 주 후 그녀는 흥분하여 저에게 전화했습니다. 눈을 쉬지 않고 몇 년 만에 첫 소설을 끝냈고 그 후 눈이 사포처럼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것은 즉각적인 해결책은 아니었지만 눈의 내부에서부터 영양을 공급함으로써 그녀는 자신이 놓치고 있었던 편안함을 찾았습니다. 대추야자는 달콤하고 편리하며 현명하게 사용될 때 시력의 편안함뿐만 아니라 포기해야 한다고 생각했던 작은 기쁨까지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간단한 밤의 의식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크기는 작지만 보호력이 강한 것에 눈을 돌릴 것입니다. 망막의 섬세한 세포를 위한 갑옷처럼 작용하는 말린 과일입니다. 그것은 바로 별표 별표 건포도, raisins, 별표 별표입니다. 건포도, raisins, 이 작고 자연적으로 달콤한 보석인 건포도는 시력에 실질적인 변화를 주기에는 너무 보잘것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각 건포도 안에는 노화로 인한 느리고 조용한 손상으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농축된 화합물이 있습니다. 영양적으로 건포도는 케르세틴, 레스베라트롤, 카테킨과 같은 폴리페놀 항산화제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들은 태양광, 오염, 정상적인 대사 과정에 대한 일상적인 노출로 인해 망막에 축적되는 자유 라디칼을 중화시키는 신체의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방치되면 이러한 자유 라디칼은 세밀한 부분을 보고 생생한 색상을 구별하게 해주는 광수용체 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건포도는 또한 잎채소와 달걀 노른자에서 발견되는 동일한 황록색 색소인 루테인과 제아잔틴을 건강하게 제공합니다. 이 카로티노이드들은 선명한 중심 시력을 담당하는 망막의 중심 부분인 황반에 저장됩니다. 이들은 내부 선글라스처럼 기능하여 유해한 청색광을 걸러내고 눈부심을 줄여주는데, 이는 밤에 운전할 때 헤드라이트 민감도로 어려움을 겪는 노년층에게 특히 귀중한 이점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이 여기에 있습니다. 건포도는 붕소의 가장 풍부한 말린 과일 공급원 중 하나입니다. 붕소는 골밀도 개선과 관련이 있는 미량 미네랄이지만 눈 건강에도 중요합니다. 뉴트리언츠, 눌리언츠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붕소는 안구 근육 기능 및 신경 신호 전달과 관련된 미네랄인 칼슘과 마그네슘 대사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안구 근육은 가까운 물체와 먼 물체 사이에서 초점을 전환할 때 덜 긴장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건포도는 자연적으로 달콤하기 때문에 수용성 섬유질 덕분에 느리고 꾸준한 에너지 방출을 제공합니다. 이는 밤새도록 혈당 안정성에 중요합니다. 변동하는 혈당은 일시적으로 눈의 렌즈 모양을 변경하여 흐릿한 시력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꾸준한 혈당은 꾸준한 시력을 의미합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인 칠십오 세에 은퇴한 재봉사 엘리너는 바느질이 흐릿해져 저녁에 퀼팅을 중단했습니다. 저는 늦은 오후에 호두 몇 알과 함께 건포도 한 줌을 제안했습니다. 견과류의 건강한 지방은 건포도의 지용성 카로티노이드 흡수를 도왔고 몇 주 안에 그녀는 저녁 시력이 더 선명해지고 덜 긴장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소량의 건강한 지방과 함께 일주일에 몇 번 건포도 두 큰술만으로도 이러한 보호 화합물을 눈에 전달하기에 충분할 수 있습니다. 휴대하기 쉽고 저렴하며 냉장이 필요하지 않아 일상생활에 포함하기 가장 쉬운 시력 친화적인 음식 중 하나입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따뜻한 황금빛 주황색을 띠며 망막이 가장 갈망하는 화합물이 풍부하고 야간 운전을 훨씬 덜 스트레스 받게 만들 수 있는 과일에 눈을 돌릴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별표 별표 말린 살구, dried apricots, 별표 별표입니다. 말린 살구, dried apricots, 생생한 주황색과 부드럽고 톡 쏘는 단맛을 가진 말린 살구는 단순한 맛있는 간식 그 이상입니다.
이는 눈이 건강하고 강하게 유지하는 데 갈망하는 바로 그 화합물의 가장 풍부한 자연 공급원 중 하나입니다. 그 황금빛 주황색은 신체가 비타민 A로 전환하는 식물 색소인 베타카로틴에서 나옵니다. 이 영양소는 망막의 빛에 민감한 단백질인 로놉신을 생성하는 데 필수적이며 이는 저조도 조건에서 볼 수 있게 해줍니다. 충분한 비타민 A가 없으면 로놉신의 재생이 느려져 야간 시력과 밝은 빛에서 희미한 빛으로 조정하는 것이 훨씬 더 어려워집니다. 심한 경우에는 결핍이 완전한 야맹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말린 살구는 또한 루테인과 제아잔틴, 황반에 축적되는 카로티노이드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이들은 유해한 청색광을 걸러내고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주는데 이 두 가지 모두 별표 별표 나이 관련 황반 변성, 에이엠디, 별표 별표의 주요 원인입니다. 미국 임상 영양저널 American Journal of Clinical Nutrition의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카로티노이드가 더 높은 식단은 에이엠디 진행 위험이 현저히 낮아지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말린 살구의 또 다른 간과되는 이점은 칼륨 함량입니다. 칼륨은 눈 세포 내부의 적절한 수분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이는 각막을 맑게 유지하고 안압을 안정시키는 데 중요합니다. 안압 상승은 돌이킬 수 없는 시력 상실의 주요 원인인 녹내장의 위험 요소입니다. 건강한 수분 조절을 지원함으로써 칼륨은 조용하지만 중요한 보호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말린 살구는 수용성 섬유질도 풍부하여 더 나은 혈당 조절에 기여합니다. 안정적인 혈당 수치는 망막의 미세혈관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며 이는 당뇨병 또는 당뇨병 전단계 환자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인 칠십 세의 로버트는 헤드라이트의 눈부심이 너무 심해서 몇 년 동안 밤 운전을 피했습니다. 우리는 그의 저녁 간식에 추가적인 플라보노이드를 위해 다크 초콜릿 작은 조각과 함께 말린 살구 세 개를 추가했습니다. 육 주 만에 그는 간단하지만 삶을 변화시키는 것을 보고했습니다. 어젯밤 저녁 식사 후 운전해서 집에 왔는데 눈부심이 저를 막지 못했어요. 그의 선명함과 함께 자신감이 돌아왔습니다. 대부분의 성인에게는 일주일에 여러 번 말린 살구 서너 개를 아몬드나 해바라기 씨와 같은 소량의 건강한 지방과 함께 즐기는 것이 이러한 눈에 영양을 공급하는 카로티노이드를 가장 필요한 곳에 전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시력 친화적인 네 가지 말린 과일, 즉 무화과, 대추야자, 건포도, 말린 살구를 모두 다뤘으므로 이를 쉽고 실용적인 계획으로 통합할 때입니다. 오늘 밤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음에 할 일입니다. 간단한 밤 습관으로 통합하기. 우리는 각각 시력을 보호하고 심지어 회복시키는데 고유한 역할을 할 수 있는 네 가지 말린 과일, 즉 무화과, 대추야자, 건포도, 말린 살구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이것들을 오늘 밤부터 시작할 수 있는 간단하고 번거롭지 않은 계획으로 통합해봅시다. 먼저 분명히 합시다. 이 이점을 얻기 위해 많은 양의 이 음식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말린 과일의 경우 천연 당분 함량 때문에 많을수록 항상 더 좋은 것은 아닙니다. 핵심은 일관성과 신체가 영양소를 효율적으로 흡수하는 데 도움이 되는 현명한 조합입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자주 권장하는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녁에 무화과 두세 개, 대추야자 한두 개, 건포도 약 두 큰술, 말린 살구 서너 개를 섞어 작은 눈 간식을 준비하십시오. 이 혼합물을 아몬드, 호두 또는 해바라기 씨와 같은 생견과류 또는 씨앗 한 줌과 함께 드십시오. 견과류의 건강한 지방은 신체가 말린 과일에서 베타카로틴, 루테인, 제아잔틴과 같은 지용성 영양소를 흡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시간이 중요합니다. 취침 약 한 시간 전에 이 간식을 먹는 것을 목표로 하십시오. 그렇게 하면 신체가 자연적인 밤샘 회복 모드로 전환될 때 눈 건강을 지원하는 항산화제, 카로티노이드 및 미네랄이 이미 시스템 내에서 순환하고 있습니다. 망막세포에 영양을 공급하고 시신경을 보호할 준비가 된 것입니다. 또한 수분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항상 말린 과일과 함께 물 한 잔을 마시십시오. 이는 수용성 섬유질이 소화를 돕고 좋은 수분 공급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눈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작지만 중요한 요소입니다. 네 가지 과일을 매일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원한다면 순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는 무화과와 건포도, 다음 날은 대추야자와 살구를 섭취하는 식이지만 일주일에 최소한 서너 번은 각각을 섭취하는 것을 목표로 하십시오. 스크린 앞이나 인공 조명 아래에서 많은 시간을 보낸다면 저녁 간식과 함께 짧은 눈 휴식을 짝지어 보세요. 이는 어두운 방에서 눈을 감거나 따뜻한 찜질을 약 십 분 동안 사용하는 것만큼 간단할 수 있습니다. 영양소가 작용하는 동안 눈이 완전히 이완되도록 하는 부드러운 방법입니다. 이 계획은 간단하고 저렴하며 거의 모든 생활 방식에 적합합니다. 식사를 대체하거나 알약을 한 움큼 먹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이는 가장 소중한 감각 중 하나에 영양을 공급하기 위해 천연식품 전체를 사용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이 비디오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여러분의 눈이 여러분이 줄 수 있는 모든 보살핌의 가치가 있으며 다시 더 선명하게 보기 시작하기에 결코 늦지 않았음을 상기시키는 마무리 메시지를 공유할 것입니다. 최종 메시지 및 행동 촉구. 오늘 우리는 많은 것을 다루었고 저는 여러분의 눈에 진정으로 필요한 것을 제공하는 것이 얼마나 간단하면서도 강력할 수 있는지 아시기를 바랍니다. 무화과, 대추야자, 건포도, 말린 살구는 평범한 음식일 수 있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일관성 있게 즐기면 여러분이 가진 시력을 보호하고 심지어 잠자는 동안 일어나는 자연적인 회복 과정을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많은 환자들에게 효과가 있는 것을 보았고 여러분에게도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믿습니다. 시력을 잃는 것이 노화에 피할 수 없는 부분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 우리의 눈은 변하지만 올바른 영양 공급을 통해 앞으로 몇 년 동안 더 선명하고 맑으며 편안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책을 무리 없이 읽는 것이든 밤에 자신있게 운전하는 것이든 아니면 단순히 사랑하는 사람의 눈을 바라보고 모든 세부 사항을 보는 것이든 이 순간들은 보호할 가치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전달하고 싶은 하나의 메시지가 있다면 이것입니다. 시작하기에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취하는 모든 작은 걸음은 내일 보고 싶은 삶에 대한 투자입니다. 여러분은 이 여정에서 혼자가 아니며 항상 개선될 희망이 있습니다. 이 시간을 저와 함께 보내주시고 여러분의 건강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비디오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도움이 될 수 있는 다른 사람과 공유하고 이 네 가지 말린 과일 중 어떤 것을 시도해보고 싶은지 아래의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여기가 처음이라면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는 다음 과학 기반 자연 건강 팁을 놓치지 않도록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의 시력은 중요하고 여러분 자신도 소중합니다.